나이가 들면 사람은 삶의 속도를 잃고 인간관계에서 미세한 불안을 느끼기 시작한다. 젊을 때는 관계가 떠나도 대체할 선택지가 많지만 중년 이후에는 관계의 폭이 좁아지면서 자연스럽게 결핍이 생긴다. 바로 그 결핍이 조건 없는 베풀을 부추긴다. 에픽테토스는 인간이 타인의 인정을 통해 존재를 유지하려 할 때 가장 취약해진다고 말한다. 이 말은 나이 든 사람에게 훨씬 더 직접적으로 적용된다. 관계를 잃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베풀의 방향을 바꾼다. 선의가 아니라 두려움에서 나온 선심이 되는 것이다. 문제는 이 심리가 상대에게 강하게 읽힌다는 점이다. 인간은 약점을 파악하는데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다. 상대가 이 사람은 나를 놓치고 싶어 하지 않네라고 느끼는 순간 베풀문 감사의 대상이 아니라 기본 제공 서비스로 변한다. 제공자의 감정은 진심이라도 받는 사람의 해석은 냉정하다. 조건이 없다고 말하는 순간 상대는 한계도 없다고 받아들인다. 그 결과는 명확하다. 요구는 늘어나고 기대는 부풀어 오르고 관계의 중심은 제공자가 아니라 소비자로 이동한다. 나중에 베풀물 줄이면 갑자기 왜 변했냐는 비난까지 돌아온다. 선의를 내어준 사람이 오히려 책임을 묻게 되는 상황이다. 철학이 가르치는 핵심은 단순하다. 좋은 의도는 관계의 안전장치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니체는 인간이 선의를 내세울 때 오히려 자기 보존을 소홀히 한다고 지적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경향은 더 극단적으로 확장된다. 경험이 많다는 착각이 판단을 흐리고 설마 저 사람이 나쁜 의도로 그럴까라는 순진함이 방심을 만든다. 그러나 인간관계는 경험이 쌓인다고 더 선명해지지 않는다. 오히려 익숙함이 경고를 지워버린다. 늦은 후회는 대부분 이런 구조에서 탄생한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저 사람에게 왜 선의를 남용했을까? 처음부터 마음을 읽고 있었는데도 왜 무시했을까? 후회는 사건이 아니라 패턴의 결과다. 조건 없이 베푼 그 마음이 결국 자신을 취약하게 만든 것이다. 선의의 가치는 나이에 따라 바뀌지 않지만 선의를 해석하는 인간의 방식은 나이에 따라 더 가혹해진다.
이제 필요한 것은 단순한 회의감이 아니다. 베풀의 이유를 다시 점검하는 일이다. 혼자 있기 두려워서, 관계를 잃기 싫어서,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남고 싶어서 베풀었다면 그 선의는 이미 방향을 잃은 것이다. 선한 의도는 언제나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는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오차는 더 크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고독과 마주하게 된다. 예전처럼 주변이 붐비지 않고 삶의 선택지도 좁아지며 함께 시간을 보낼 사람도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이 고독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문제는 이 감정이 두려움으로 번질 때 시작된다. 많은 사람이 이 두려움을 피하려고 과한 베풀을 선택한다. 금전적 지원, 편의 제공, 감정적 노동까지 더 많이 쏟아내며 관계를 붙잡으려 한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인간은 결국 자신을 값싼 존재로 만든다고 지적했다. 고독을 메우기 위해 베푸는 순간 베풀은 호의가 아니라 거래로 바뀐다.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더욱 단순하다. 제공자가 고독을 두려워한다는 사실이 읽히는 순간 관계는 균형을 잃는다. 상대가 머물 이유는 좋아서가 아니라 이익이 있어서가 되고 제공자가 멈추는 순간 관계도 함께 멈춘다. 결국 제공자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떠나는가라는 상실감에 빠지고 상대는 이제 더 받을 게 없다는 계산 뒤에 조용히 사라진다. 고독을 피하려고 선택한 베풀미 오히려 더 깊은 고독을 만든다. 고독은 타인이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타인이 메워주는 고독은 언제나 임시적이다. 스스로 감당할 줄 아는 사람만이 타인과 대등한 거리에서 관계를 맺는다. 에픽테토스는 인간이 자기 내면에 기댈 수 없을 때 가장 쉽게 흔들린다고 말했다. 고독을 견디는 힘은 선택의 자유를 지켜주는 마지막 기반이다. 결국 문제는 고독이 아니라 고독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베풀을 왜곡한다는 데 있다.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선의가 아니라 고독을 교환의 수단으로 쓰지 않는 단단함이다. 고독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존엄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젊을 때의 경계심은 종종 과민함이나 예민함으로 오해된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경계심은 예의나 성격 문제가 아니라 삶을 지키는 기술이 된다.
니체는 인간이 약해지는 순간 외부의 힘이 자연스럽게 침투한다고 말했다. 이 말은 노년기에 더욱 적확하다. 나이가 들면 경험이 쌓였다는 이유로 자신도 모르게 나는 사람을 볼 줄 안다는 확신이 생긴다. 바로 그 확신이 경계를 무너뜨린다. 경고 신호를 읽지 못하게 만들고 상대의 의도를 지나치게 낙관적으로 해석하게 만든다. 한 번 호의를 제공한 순간 상대는 그 범위와 온도를 빠르게 파악한다. 인간은 관계에서 가장 먼저 어디까지 허용되는가를 읽어낸다. 문제는 제공자만 그 사실을 모른다는 점이다. 제공자는 여전히 호의를 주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이미 그것을 권리처럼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요구가 늘어나고 부탁이 자연스러워지고 거절이 어려워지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결국 제공자는 부담을 느끼지만 상대는 오히려 왜 갑자기 선을 긋느냐며 불편해한다. 경계가 없었던 대가다. 경계심은 상대를 밀어내기 위한 것이 아니다. 관계의 구조를 명확하게 만드는 장치다. 경계가 없는 관계는 따뜻해 보이지만 항상 취약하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이익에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인다. 쇼펜하우어가 말했듯 인간의 이기심은 비난 대상이 아니라 존재의 기본값이다. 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더 크게 배신당한다. 따뜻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 경계를 약하게 만들 때 관계는 흐려지고 결국 과도한 베풀무로 기울어진다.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것은 더 많은 호의가 아니라 관계의 선을 명확히 그을 용기다. 경계심은 차갑지 않다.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생존 장치다. 많은 사람이 조건 없이 도왔다는 표현을 미덕처럼 말하지만 실제 인간관계에서는 오히려 오해를 가장 많이 만드는 방식이다. 스토아 철학은 인간의 에너지, 시간, 감정은 모두 유한하다고 말하며 따라서 어디까지 관여할 것인지 결정하는 능력이 성숙함의 핵심이라고 보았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이 조건은 설정하지 않으면서도 범위를 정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 공백이 관계를 무너뜨린다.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공자의 자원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없다. 그래서 멈추는 지점이 보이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확장한다. 더 부탁하고, 더 기대하고, 더 요구하게 된다. 제공자는 여전히 도와주고 있다고 느끼지만 상대는 이미 당연한 권리를 누리고 있다고 믿는다. 여기서 균열이 시작된다. 제공자가 어느 순간 이제는 힘들다고 말하는 순간 상대는 호의를 잃었다고 느끼며 불만을 드러낸다. 제공자는 억울하고 상대는 섭섭하다. 하지만 이 갈등의 실제 원인은 호의가 아니라 초기 설정의 부재다. 범위를 정하는 순간 관계가 차갑게 변할 것 같지만 실은 그 반대다. 명확한 경계는 감정적 충돌을 예방하고 관계의 지속성을 높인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도움을 넓게 해석하는 경향이 있다. 제공자가 괜찮다고 한 한 번의 행동을 전체 성향으로 오해하고 그 오해가 기준이 된다. 결국 제공자는 지치고 상대는 만족을 잃는다. 두 사람 모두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셈이다. 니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어리석은 태도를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과대평가하는 것이라고 비판했다. 범위 없는 도움은 결국 자신을 소모시키고 상대에게도 착각을 만들며 끝내 관계를 무너뜨린다. 진짜 문제는 호의가 아니라 설계되지 않은 호의다. 인간은 긍정보다 부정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한다. 행동경제학에서 말하는 손실 회피 경향 때문이다. 받은 호의가 아무리 많아도 단 한 번의 거절이 모든 기억을 덮어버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제공자는 수십 번의 배려를 떠올리며 억울함을 느끼고 상대는 한 번의 거절을 배신처럼 받아들인다. 두 사람의 감정은 대립하지만 구조는 놀랍도록 단순하다. 기대다. 상대는 어느 순간부터 제공자의 호의를 기본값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도움은 특별한 행위가 아니라 지속되는 관성으로 여겨진다. 그렇게 익숙해진 호의는 기억되지 않는다.
반대로 제공자는 자신의 호의가 언젠가는 쌓여서 돌아올 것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인간은 감정의 회계를 그렇게 정직하게 하지 않는다. 감사는 쉽게 사라지고 불만은 오래 남는다. 심리학자 카너먼이 말했듯 인간은 얻은 것보다 잃은 것에 정서적으로 더 크게 반응한다. 이 원리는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문제는 선의 그 자체가 아니라 선의를 둘러싼 기대의 비대칭이다. 제공자는 이 정도 했으니 이해해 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상대는 지금까지 해왔으니 이번에도 해줄 것이라고 기대한다. 두 기대가 충돌하는 순간 관계는 급속하게 냉각된다. 제공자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라고 묻고 상대는 왜 갑자기 달라졌지라고 반문한다. 이때 드러나는 분노와 실망의 크기는 이전의 호의가 얼마나 쌓였는지와 거의 무관하다. 인간은 호의를 축적하지 않는다. 하지만 거절은 날카롭게 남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은 감사보다는 불만 쪽에 더 가까우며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진짜 감정이 드러난다고 했다. 이 말을 받아들이는 순간 관계의 현실이 선명해진다. 감사로 지속되는 관계는 거의 없다. 오로지 균형과 경계만이 관계를 안정시키는 힘을 갖는다. 나이가 들수록 이를 더 일찍 인정하는 사람이 후회가 적다. 중년 이후의 후회는 독특한 무게를 가진다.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는 인식이 자책을 더 깊게 만든다. 왜 이제야 깨달았을까? 그때 조금만 더 분명했다면 같은 생각이 배신보다 더 오래 남는다. 그러나 철학은 이런 후회를 거의 무의미한 감정으로 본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인간이 태도와 기준을 바꾸는데 시간적 제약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늦게 깨달았다는 사실은 능력의 부족이 아니라 상황과 경험이 비로소 새로운 판단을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증거다. 진짜 문제는 늦게 배운 것이 아니다. 배운 뒤에도 이전의 패턴을 반복하는 태도다. 많은 사람이 배신과 상실의 경험을 겪고도 비슷한 상황에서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베푼다.
이유는 단순하다. 선의를 자신의 정체성으로 착각하기 때문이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생각은 변화의 가능성을 막는다. 하지만 니체가 말했듯 인간은 스스로를 재구성할 수 있는 존재다. 자기 형태를 바꾸지 못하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의지의 문제다. 늦은 깨달음은 오히려 강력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미 충분히 상처를 겪었기 때문에 어디서 균형이 깨졌는지 명확하게 볼 수 있다. 어느 지점에서 호의가 과해졌고 어떤 순간에 경계를 세웠어야 했는지도 선명하게 떠오른다. 이 통찰은 젊은 시절의 혼란 속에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자산이다. 인생 후반부는 확장보다 정리가 중요한 시기다. 잘못 나간 에너지를 회수하고 더는 남에게 기대지 않는 방향으로 자신을 재정렬하는 과정이다. 늦게 배웠다는 사실을 자책할 필요는 없다. 자책은 에너지를 소모시키지만 변화는 에너지를 축적한다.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다. 관계의 기준을 새로 세우고 에너지의 사용처를 선별하며 선의를 선택적인 행위로 돌리는 작업이 필요하다. 늦은 깨달음은 실패가 아니라 더 이상 어리석지 않기 위한 출발점이다. 사람들은 흔히 착한 사람이라는 말을 칭찬처럼 사용한다. 그러나 니체는 이러한 착함을 매우 비판적으로 바라봤다. 그는 인간이 착한 이유의 상당 부분이 도덕적 선함 때문이 아니라 갈등을 피하고 거절을 두려워하는 심리 때문이라고 보았다. 즉, 착함은 의지의 산물이 아니라 공포의 변형일 가능성이 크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문제는 더 뚜렷하게 드러난다. 갈등을 피하고 싶은 마음, 관계를 잃기 두려운 마음, 나쁜 사람으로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복합적으로 작동하면서 무조건적 착함이 만들어진다. 이 무조건적 착함이 위험한 이유는 단순하다. 상대에게 오해를 준다. 제공자는 여전히 좋은 마음이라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그것을 성향으로 받아들인다. 즉, 이 사람은 원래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라고 규정한다. 이렇게 규정되면 제공자가 스스로 선을 그을 여지는 점점 줄어든다. 자연스럽게 요구가 커지고 기대가 부풀며 제공자는 점점 소진된다. 결국 지쳐서 멈추면 상대는 변화라고 느끼고 불만을 드러낸다. 제공자는 오히려 죄책감을 느낀다.
이 구조적 불균형이 가장 빨리 생기는 지점이 바로 착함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자연적 본성이 이기심이라고 단언했다. 이 말은 비관이 아니라 현실의 기초다. 타인은 언제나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하고 행동한다. 제공자의 착함은 상대에게 편안함을 주지만 동시에 경계심을 없애고 제공자의 자원을 끝까지 끌어쓰게 한다. 착한 사람일수록 배신당하는 이유는 성격 때문이 아니라 구조 때문이다. 경계가 없는 착함은 상대에게는 이익이지만 제공자에게는 위험이다. 착함이 사라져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본능적 착함이 아니라 의식적 착함이 되어야 한다. 스스로의 에너지와 감정을 보호할 수 있는 구조 안에서 선택적으로 베푸는 착함은 강한 힘을 가진다. 니체가 말한 강자의 선의는 바로 이런 형태다. 스스로 약해지지 않는 선의, 타인의 기대에 끌려가지 않는 선의, 후회로 이어지지 않는 선의. 이런 선의만이 미덕이 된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것은 더 착해지는 것이 아니라 착함의 무게와 방향을 스스로 통제하는 능력이다. 무방비한 착함은 미덕으로 포장된 취약성일 뿐이다. 착함을 지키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지킬 수 있어야 한다. 배신은 언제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실망 대부분이 타인의 이기심 때문이 아니라 상대에게 과도한 예외를 기대한 자신 때문이라고 말한다. 배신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다. 단지 제공자가 그 과정을 오래 무시했을 뿐이다. 관계가 무너지는 신호는 항상 일찍 나타난다. 감사의 빈도가 줄고 요청의 강도가 올라가고 상대의 말투에 당연함이 스며들며 제공자가 느끼는 가벼운 불편함이 점점 자주 등장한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은 이 불편함을 상대가 아니라 자신의 예민함 탓으로 돌린다. 바로 이 지점에서 배신은 구조적으로 준비된다. 신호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감각이 무뎌진 것이다. 니체는 인간이 스스로를 속일 때 가장 큰 위험에 빠진다고 했다. 제공자는 상대가 자신을 이용하고 있다는 감정을 어렴풋이 인지하면서도 관계가 깨질까 두려워 그 사실을 외면한다.
이번만 저 사람도 사정이 있으니까 그래도 정이 있는데 같은 자기 합리화가 신호를 덮어버린다. 그러나 감정은 속일 수 있어도 구조는 속일 수 없다. 관계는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졌고 배신은 사실상 시작된 상태다. 배신이 갑작스럽게 느껴지는 이유는 제공자가 첫 번째 신호가 아닌 마지막 신호를 기준으로 사건을 해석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마지막 신호는 언제나 폭발만을 의미한다. 과정 전체를 놓쳤기 때문에 충격이 크게 느껴지는 것이다. 상대의 변화가 갑작스러운 게 아니라 제공자가 너무 늦게 멈췄던 것이다. 배신을 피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상대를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불편함을 더 일찍 신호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인간의 감정은 대체로 정확하다. 마음이 뭔가 이상하다고 말하는 순간 관계는 이미 버틸 한계에 가까워져 있다. 제공자가 신호를 조기에 인정하면 균형을 회복할 여지가 생기지만 신호를 무시하면 결말은 거의 언제나 동일하다. 결국 배신은 상대의 문제가 아니라 과정 속에서 스스로를 보호하지 못한 결과에 가깝다. 신호는 늘 존재했다. 다만 그 신호를 본 순간에도 괜찮겠지라고 스스로를 속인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평가 방식은 달라진다. 젊을 때는 넓은 인맥, 많은 도움, 활발한 교류가 중요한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베풀었는가 보다 어떤 기준으로 관계를 맺었는가를 더 깊이 기억한다. 에피쿠로스는 우정의 본질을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는 균형이라고 설명했다. 이 균형은 호의가 아니라 명확한 기준에서 나온다. 기준 없이 베푸는 사람은 처음에는 매력적으로 보인다. 따뜻하고 너그럽고 부담을 주지 않는 관계처럼 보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따뜻함은 곧 모호함으로 변한다. 상대는 어디까지 기대해도 되는지 알 수 없고 제공자는 어디까지 지켜야 하는지 몰라 스스로를 소모하게 된다. 결국 둘 다 불안해진다.
반대로 기준이 있는 사람은 초반에는 다소 차갑거나 거리감 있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사람을 더 신뢰한다. 기준은 경직이 아니라 안정이다. 문제는 많은 이가 기준을 세우면 관계가 끊어질 것이라고 두려워한다는 점이다. 실제로는 그 반대다. 기준이 없을수록 관계는 쉽게 흔들리고 요구는 늘어나며 감정적 소비가 가속된다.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순간 상대는 실망하고 제공자는 억울함을 느낀다. 기준은 이 감정적 충돌을 예방하는 최소한의 장치다. 니체는 인간이 스스로의 규칙을 만들지 못하면 타인의 규칙 속에서 소모된다고 경고했다. 즉, 기준을 만들지 않으면 결국 상대가 기준을 만든다는 의미다. 그 기준은 대부분 제공자에게 불리하게 설정된다. 기준 있는 사람은 기억된다. 이유는 단순하다. 사람들은 분명한 태도를 가진 사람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소모가 적기 때문이다. 그 사람의 행동은 예측 가능하고 감정의 폭도 억제되어 있으며 관계의 균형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도움을 줄 때도 의지가 분명하고 도움을 멈출 때도 이유가 명확하다. 이런 관계는 오해가 적고 오래 지속된다. 많이 베푼 사람은 종종 잊힌다. 호의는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고 당연함으로 소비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준 있는 사람은 잊히지 않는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배운 안정과 경계가 오래 남는다. 결국 삶 후반부를 지탱하는 힘은 습관적 베풀미 아니라 일관된 기준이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평가 방식은 달라진다. 젊을 때는 넓은 인맥, 많은 도움, 활발한 교류가 중요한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베풀었는가 보다 어떤 기준으로 관계를 맺었는가를 더 깊이 기억한다. 에피쿠로스는 우정의 본질을 서로에게 안정감을 주는 균형이라고 설명했다. 이 균형은 호의가 아니라 명확한 기준에서 나온다. 기준 없이 베푸는 사람은 처음에는 매력적으로 보인다. 따뜻하고 너그럽고 부담을 주지 않는 관계처럼 보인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따뜻함은 곧 모호함으로 변한다. 상대는 어디까지 기대해도 되는지 알 수 없고 제공자는 어디까지 지켜야 하는지 몰라 스스로를 소모하게 된다.
결국 둘 다 불안해진다. 반대로 기준이 있는 사람은 초반에는 다소 차갑거나 거리감 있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예측 가능한 사람을 더 신뢰한다. 기준은 경직이 아니라 안정이다. 문제는 많은 이가 기준을 세우면 관계가 끊어질 것이라고 두려워한다는 점이다. 실제로는 그 반대다. 기준이 없을수록 관계는 쉽게 흔들리고 요구는 늘어나며 감정적 소비가 가속된다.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 순간 상대는 실망하고 제공자는 억울함을 느낀다. 기준은 이 감정적 충돌을 예방하는 최소한의 장치다. 니체는 인간이 스스로의 규칙을 만들지 못하면 타인의 규칙 속에서 소모된다고 경고했다. 즉, 기준을 만들지 않으면 결국 상대가 기준을 만든다는 의미다. 그 기준은 대부분 제공자에게 불리하게 설정된다. 기준 있는 사람은 기억된다. 이유는 단순하다. 사람들은 분명한 태도를 가진 사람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소모가 적기 때문이다. 그 사람의 행동은 예측 가능하고 감정의 폭도 억제되어 있으며 관계의 균형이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도움을 줄 때도 의지가 분명하고 도움을 멈출 때도 이유가 명확하다. 이런 관계는 오해가 적고 오래 지속된다. 많이 베푼 사람은 종종 잊힌다. 호의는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고 당연함으로 소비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준 있는 사람은 잊히지 않는다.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배운 안정과 경계가 오래 남는다. 결국 삶 후반부를 지탱하는 힘은 습관적 베풀미 아니라 일관된 기준이다. 조건 없는 착함은 결국 자신을 소모시킨다. 남은 인생을 지키고 싶다면 관계의 기준부터 다시 세워야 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당신의 생각도 남겨달라. 다음 깨달음을 준비해 두겠다.